네, 반갑습니다. 에밀리입니다. 54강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seem 동사를 가지고 연습을 할 거예요. 우리 seem이 어떨 때 사용한다고 했었죠? 예, 비동사와 함께 좀 비교를 해봤었죠. 예. 이 비동사는 객관적일 때, 그렇죠? 누구나 봐도 그렇다라고 생각할 때는 비동사를 사용하지만 주관적으로 말하는 사람의 주관에 따라서는 그런 것 같네 라고 할 때 이 seem 동사 많이 사용한다 말씀을 드렸어요. 주관적이니까, 그렇죠? 화자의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seem이 더 많이 사용하겠죠? 그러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 많이 많이 사용해 보세요. 이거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말하기에는 좀 어설프게 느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한테는 없는 표현이니까요. 예, 그렇지만 이거를 우리가 계속 연습을 하시다 보면 익숙해지실 거예요. 익숙해지는 것이 저희 목표잖아요. 계속 익숙하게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좋습니다. 오늘은 seem 동사의 부정형을 가지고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you don't seem 해볼까요? You don't seem. 그렇죠? 이 don't를 그대로 발음하시면 안 되시죠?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Don't. 그렇죠? You don't. 다시 you don't. You don't seem. 다시 한번 you don't seem. 그렇죠. 좋아요. 한 덩어리처럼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실게요. Upset. 그대로 상태를 뒤에 나오게 할 수 있다고 했었죠? 야, 너 화가 난 것 같지 않은데? 해볼까요? You don't seem upset. 다시 한번 you don't seem upset. 너 화난 것 같지 않아. 뭐 해서? To miss the party. 예, 우리 miss가 어떤 게 있었죠? miss는요, 예, 놓치는 거, 그리고 그리워하는 거 두 개 다 있다고 했었어요. 우리 그래서 생각을 해보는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요, 이렇게 놓쳐버렸어요. 제가 놓쳐버렸으면 어때요? 그리워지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 두 가지 다 같이 기억을 하시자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기억이 나실 거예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죠. 파티를 놓쳐서 그리워하는 그 뉘앙스까지 같이 받아들이세요. 자, 해볼게요. 네가 이 파티를 놓쳐서 화가 난 것 같지 않아. 해볼게요. You don't seem upset to miss the party. 다시 한번요. You don't seem upset to miss the party. 그죠? 예, 이 to는 어떤 거라 그랬었죠? 이렇게 방향성이 있고 도착점이 있죠. 요 miss 하는 것을 도착하는, 그러기 위해서 이 화가 났다라는 뉘앙스, 그 뉘앙스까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해볼게요. 자, 너는 행복해 하는 것 같지 않아. You don't seem very happy. 다시 한번요. You don't seem very happy. 뭐에 대해서 about은 그 주변이라고 했었죠? 요거 구체적인 이것의 주변을 한번 보니까 이것에 대해서 행복해하지 않는데요. 우리말로 표현하면 뭘 행복해? 이걸 주변을 행복해? 뭔 말이지? 되게 헷갈려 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호주에 있을 때 이것 때문에 되게 많이 힘들었었어요. 왜 자꾸 나보고 Are you happy? 왜 자꾸 이렇게 말을 하지? 나는 행복한 건 잘 모르겠는데 왜 자꾸 행복하냐고 묻지? 좀 헷갈려 했던 표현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거는 만족하느냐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 너 이거 만족하지 않는 것 같은데? 이런 뉘앙스거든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You don't seem very happy about it. 다시 한번요. You don't seem very happy about it. 그쵸? 우리가 문장을 만들 때는요. 물론 한국말로 그냥 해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상황별로 봤을 때 어떻게 사용하는 거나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냥 행복하다 이렇게만 해석하면은 전혀 이 뉘앙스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쵸? 만족하다 그 뉘앙스까지 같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행복하니까 만족하는 거잖아요. 그쵸? 해볼게요. You don't seem very happy about it. 다시 한번 You don't seem very happy about it. 너 이거 가지고 엄청 되게 만족할 것 같지는 않아. 이런 뉘앙스. You don't seem. 그렇죠. 계속 해볼게요. 자, like를 붙이면은 뭐뭐 이렇게 like는 뭐뭐인 것 같다라는 뉘앙스가 들어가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구체적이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야, 너는 네 자신인 것 같지 않아. 이 뉘앙스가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야, 오늘 좀 너 다르게 행동한다. 이런 뉘앙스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자신이 아닌 것 같아. 해볼게요. You don't seem like yourself. 다시 한번. You don't seem like yourself. 그렇죠? 이게 different. Different. 그쵸? 너 오늘 달라 보이네. 이런 뉘앙스 비슷한 거예요. 해볼게요. You don't seem different. 다시 한번. You don't seem different. 그쵸? You don't이 아니라 you seem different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게 you don't seem like yourself랑 비슷한, 또 비슷한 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계속 해볼게요. 당신 막 누가 왔는데요. 자기가 경찰이라고 뻥을 치는 거예요. 이게 cop이래요. cop. 읽어볼까요? cop. 그죠? 이거는요, 이거 비격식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우리 police가 경찰이잖아요. police officer. 근데요, 이거는 그냥 비격식적으로, 그냥 speaking용으로 그냥 경찰을 cop이라고 하거든요. 아, 당신 cop 같지가 않는데요? 해볼까요? You don't seem like a cop. 다시 한번. You don't seem like a cop. 그렇죠. 예, 이거 영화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시니까 꼭 알고 계세요. 계속 해볼게요. 자, 어떤 행동들 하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우리 to 붙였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이거 care. Care이 뭐였었죠? 이렇게 신경 쓰는 거였죠. 다시 한번 설명해 볼까요? Care. 신경 쓰는 거예요. 계속 신경 써서 careful 했어요. Careful. 예, full은 가득 찬 거잖아요. care이 계속 가득 찼어요. 이거 어떤 뉘앙스라고 했죠? 아, 조심해. Be careful. 그 뉘앙스가 있다고 했었죠? 예, 기본 이미지 신경 쓰는 거예요. 야, 너 신경 쓰는 것 같지 않다? 해볼까요?
You don't seem to care. 다시 한번. You don't seem to care. 뭐 상관없어 하는 것 같다. 이런 뉘앙스죠. 그쵸? 여기 about 붙여서 그거에 대해서 뭐 신경 쓰지 않나 본데 해볼까? You don't seem to care about it. 다시 한번. You don't seem to care about it. 그죠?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야, 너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해볼까요? You don't seem to understand. 다시 한번. You don't seem to understand. Understand 이해하다잖아요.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좀 추측하는 거. 추측하는 뉘앙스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계속 해볼게요. 자, interest. 우리 지난번에 interesting 했던 거 기억나세요? Interesting plan. 그쵸? Interest라는 표현은요. Interest. 자, 흥미를 갖다라는 표현이에요. 흥미롭게 하다. 흥미롭게 하다. 근데 요거에다가요, 예, 동사잖아요. 동사에다가 ed를 붙이면은 어떤 뉘앙스예요? 흥미롭게 하는 것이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흥미로워졌다라는 뉘앙스가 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너는 이거에 흥미, in it, 이거 어떤 경계선 안에 있는 것을 흥미롭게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다라는 표현이에요. 해볼까요? You don't seem to be interested in it. 다시 한번요. You don't seem to be interested in it. 그쵸? 그럼 요거를 interesting 이라고 붙였다고 생각을 해볼까요? ing? ing 붙이면은 진행하고 있는 거, 구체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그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예, 이거는 예, 어떤 거예요? 재밌게 하는 거예요. 재밌게 하는. 그래서 interesting book 하시면 어떤 뉘앙스예요? 재밌는 책이에요. 재밌는 책. 그렇죠? 근데 나는 재밌게 되어진 거죠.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You don't seem to be interested in it. 다시 한번. You don't seem to be interested in it. 그렇죠? 좋아요. 자, be happy 또 나왔죠. 행복하다. 또 뭐가 있다고 했죠? 만족하다. 그렇죠? 해볼게요. You don't seem to be happy. 다시 한번. You don't seem to be happy. 너 좀 만족해 하는 것 같지 않아. 해볼게요. You don't seem to be happy. 자, 뭘 가지고요? 이 플러스의 의미가 있죠. 너의 직업을 가지고 만족해 하는 것 같지 않는다. 이런 뉘앙스예요. 해볼게요. You don't seem to be happy with your job. 다시 한번요. You don't seem to be happy with your job. 그렇죠? 여기 about이랑 뉘앙스 조금 다른 거 아시겠죠? About은 그 주변을 그것에 대해서 행복해하는 거고 이것은 이걸 가지고 행복해 하지 않는다, 기뻐하지 않는다, 만족해 하지 않는다 라는 뉘앙스 기억하시면 돼요. 좋아요. 계속해 볼게요. Realize 한번 읽어볼까요? Realize. Realize는요, 뭔가 깨달은 것을 realize라고 해요. 너는 아직 깨달지 못한 것 같은데 해볼까요? You don't seem to realize. 다시 한번. You don't seem to realize. 그죠? 이거 뭐예요? Who I am. 우리 그동안 엄청 많이 나온 건데 뭐였죠? 내가 누구인지 너 아직 깨닫지 못했구나. <laughs> 해볼까요? You don't seem to realize who I am. 내가 누군지 너 알면 깜짝 놀랄걸? <laughs> 해볼게요. You don't seem to realize who I am. 그렇죠. 좋아요. 자, 알다. 우리 그동안 계속 공부했던 거죠? 해볼게요. 너 잘 모르는 것 같은데. You don't seem to know. 다시 한번. You don't seem to know. 너 뭔지 모르는 것 같아. What I mean. 내가 의미하는 거. 이것도 우리 한 덩어리처럼 공부했었던 거죠? What I mean. 다시 한번. What I mean. 내가 의미하는 것이 뭔지도 모르는 것 같은데. 해볼까요? You don't seem to know what I mean. 다시 한번요. You don't seem to know what I mean. 그렇죠. 이번엔 think를 붙여볼까요? 너 잘 생각이 안 드는 것 같은데? 뭔지 모르는 것 같은데? 해볼까요? You don't seem to think. 다시 한번. You don't seem to think. 우리 think about은 consider. Consider. 예, 우리 고려하다라는 느낌이 있다고 했었어요. 자, 해볼게요. You don't seem to think about. 다시 한번. You don't seem to think about. 그렇죠? Think about하고 think of하고 think about하고 우리 차이를 계속 공부했었잖아요. 자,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how I feel. 내가 어떤 기분인지 우리 이거 한 덩어리로 알자고 말씀드렸던 거거든요. 내 기분이 어떤지 how I feel. 다시 한번 how I feel. 내가 누구인지 who I am. 다시 who I am. 그쵸? 내가 뭘 의미하는지 what I mean. 다시 한번 what I mean. 그쵸? 한 덩어리씩 꼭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거 what I have. 다시 한번 what I have. 내가 필요한 거 what I need. 다시 한번요. What I need. 그죠? 한 덩어리처럼 나오셔야 돼요. 좋아요. 계속해 볼게요. 자, 내가 어떤 기분인지 너는 생각해. 고려하지 않잖아. 해볼게요. You don't seem to think about how I feel. 다시 한번요. You don't seem to think about how I feel. 그죠? 이 seem이라는 표현, 예, 주관적이기 때문에 추측하는 그 뉘앙스 들어가 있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